안녕하세요. 먹방 유튜버 승환이의 먹, 먹방인 탐방 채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제가 올해는 먹방을 하지 않고 가끔씩 제가 탐방을 좀 하려고 합니다. 네, 그리고 저는 많은 활동을 못, 못하고요. 나중에는 꼭 먹방 영상 꼭 찍도록 하겠습니다. 내년 일월 달쯤에 먹방을 집밥으로 한번 해볼 것 같아요. 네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좋아요랑 구독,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먹방인 탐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